오늘부터 우리는 이제 성탄절까지 이제 마태복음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의 초기 생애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순서를 따지자면 예수님의 탄생이 먼저 나와야 되는데 어, 성탄절에 맞춰서 좀 조정을 하다 보니까 어, 예수님의 탄생 수태고지는 좀 뒤로 좀 미루고 먼저 예수님의 세례 받으심 그리고 시험 받으심, 제자 삼으시는 이 초기 생애를 먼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 마태복음 삼 장 보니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올라오시니까요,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께로 임하고요. 그리고 하늘로부터는 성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죠. 십칠 절 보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 이 장면은 이게 사실 교회 역사적으로 보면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삼위일체를 설명할 때에 이 본문을 그냥 지나갈 수가 없거든요. 초대교회 때 이단 중에 사벨리우스라고 하는 이단이 있었어요. 근데 이 이단이 뭐라고 삼위일체를 가르쳤냐면 이렇게 잘못 가르쳤는데, 하나님이 성부가 되셔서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성자가 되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고 그리고 그 후에는 성령의 모습으로 임재하셔서 구원을 적용하셨다. 그래서 아멘 하시면 안 돼요. 어, 그렇게 잘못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즉 하나님은 실제로 한 분이신데 그저 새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새 역할을 수행하셨다는 거예요. 이거를 양태론이라고 합니다. 삼위 하나님, 각각 구별되는 위격으로서의 하나님을 부정하고 그냥 단일신론, 하나님은 한 분이라는 것으로 치우친 거예요. 이것을 오늘날 잘못 이해하면 이렇게 설명하는 게 양태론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것, 이런 거예요. 뭐 제가 교회에서는 목사고 집에서는 아버지고 학교 가면 학생이다. 마치 삼위일체는 그런 거다 라고 설명하는 것 한번 몇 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 그렇게 삼위일체를 설명하는데 사실은 그게 양태론이에요. 왜냐하면 한 분이고 그냥 모습만 새 모습을 옷만 세 번 갈아입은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뭐가 문제가 되냐면 서로 그 성부와 성자, 성자와 성령 사이의 관계라는 게 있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목사이면서 아버지로서 서로 관계를 맺는다든지 사랑한다든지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냥 하나이고 옷만 세 번 갈아입은 것뿐이에요, 그거는.
성경적이지 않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오늘 말씀이 정확하게 양태론에 대해서 반대하거든요. 오늘 말씀 보세요. 예수님이, 성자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어요. 근데 그때 뭐가 임해요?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해요. 그리고 성부 하나님께서 이는 내 아들이라고 이야기하세요. 그러니까 동시에 출현하세요. 동시에 나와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한자리에 출현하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해요. 만약 양태론이라고 한다면 한자리에 출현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게다가 한자리에 출현하셨을 뿐 아니라 이야기하고 관계를 말씀하시죠. 음성이 들려서 뭐라고 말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관계를 맺는 것을, 관계를 드러내셔요. 그러니까 양태론의 설명에서는 이 말씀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양태론이 어떤 사람의 이해를, 사람 수준에서 이해를 줄 수는 있어도 성경적이진 않다. 그래서 그 양태론을 이단으로, 잘못된 교리로 정죄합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첫 번째 귀한 진리는 바로 그런 거예요. 우리의 피부에 안 와닿을지 몰라도, 삼위일체 어려워하면서 우리의 피부에 안 와닿을지 몰라도 사실 오늘 본문은 그런 의미에서 진짜 중요해요. 아, 양태론은 틀렸구나. 우리가 믿는 삼위일체 하나님은 옷만 세 번 갈아입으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구나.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신비지만 하나님은 한 분이시며 또한 동시에 삼위로 계시는구나. 우리가 그렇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첫 번째 어, 본문이 주는 귀한 진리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궁금함을 하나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러면 예수님은 도대체 왜 세례를 받으셨는가 하는 거예요. 왜 세례를 받으셨는가? 요한에게서 세례를 받는데, 이 세례, 요한이 베푼 세례는 뭡니까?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주는 회개 세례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마태복음 삼 장 육 절을 보니까 사람들이요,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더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죄인들이 자기 죄를 고백하고 회개함으로 세례를 받는 거예요. 죄인임으로 받는 세례라 하는 거죠. 마치 사람들이 어, 살다가 보면 먼지가 묻고 땀 범벅이 되고 때가 묻었을 때 물로 샤워하는 것처럼 죄인들이 나와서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용서 안 받고 새로운 사람이 돼서 다시는 죄를 짓지 않으리라는 결단과 결심이 이 세례 안에 녹아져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다? 언뜻 이해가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잖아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죄가 없으세요. 흠이 없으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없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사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러 오는 모양을 보고 움찔합니다. 십사 절 보면, 아니 내가 도리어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될 터인데 어떻게 당신이 지금 세례를 받으려고 여기에 나오시냐고 말렸다고 그래요. 말렸다고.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좀 알고 있었거든요. 이 세례 요한의 출생에 대한 기사를 보면 세례 요한의 어머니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모친인 마리아하고는 친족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마리아가 예수님을, 예수님이 이제 태어난다는, 예수님이 자기를 통해서 태어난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이 친족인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에게 가요. 근데 그때 마침 엘리사벳 뱃속에 누가 있었냐면 세례 요한이 있었거든요. 그때 성령이 충만해서 세례 요한은 뱃속에서 뛰놀고 성령 충만해서 엘리사벳이 말하는 바가 이거예요. 내 주의 어머니가 이곳에 오셨다고. 내 주의 어머니가. 그러면 예수님은 누구, 누구세요? 내 주, 내 주. 엘리사벳이 고백하는 대로 내 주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세례 요한이 태어났을 때 이런 것들을 다 알았겠죠. 어머니를 통해서 들었겠잖아요. 마리아를 통해서 나시는 이가 우리의 주가 되신다, 이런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세례를 받으러 오는 예수님을 말려요. 아니 어떻게 당신이 세례를 받으러 오시냐고. 근데 물론 그렇게 예수님을 좀 알고 있긴 했어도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구원자인가에 대해서는 확신하지 못했던 것처럼 보여요. 어머니를 통해서 들었지만 정말 자기가 생각할 때 그럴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확신하지는 못했던 것처럼 보여요. 왜냐하면 요한복음 일 장 삼십삼 절에 보면 나도 그를 알지 못했으나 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존재를 몰랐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진짜 구원자고 정말 주가 되시는가에 대해서 마음속 깊이 확신하지는 못했다는 이야기예요. 일 장 삼십삼 절 한번 보세요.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삼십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느니라 하니라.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알고는 있었지만 확신할 수는 없었다는 거죠. 나도 그를 알지 못했으나. 그런데 정말 오늘 이 사건을 목격하면서 세례 요한이 깨닫는 바는 뭐냐면, 이야, 정말 예수님이 어머니를 통해서 들었긴 했지만 정말 예수님이 우리의 주와 구주가 되셨구나. 정말 이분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라고 확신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오늘 이 사건은 세례 요한이 확신을 갖는 그런 사건이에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이때부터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우리의 구세주가 되신다고 증거를 하세요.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의 증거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옵니다. 예수님의 처음 제자 중 한 명인 안드레도 사실은 세례 요한의 제자였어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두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때부터 안드레가 예수님께로 찾아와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그런 일을 우리는 성경에서 보게 되는 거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는 이유는 뭔가? 왜 세례를 받으시는가? 라고 할 때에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그거예요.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정말 하나님이 보내신 참된 구원자이심을 이 세례를 통해서 증명하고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세례 요한으로 하여금 그것을 보고 예수님을 증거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바로 이 세례를 받으셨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이 주는 두 번째 진리. 우리는 세례 요한이 뭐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발견하게 되는 것이 뭐 그렇게 대수인가라고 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요, 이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이냐면 그 당시에 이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사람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그 당시에 대중들의 인기를 받고 있었고 대중들에게 있어서 권위자의 역할을 한 사람이에요.
세례 요한이 이겁니다 라고 말하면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 이야기했으니까 그거이구나 라고 따라가는 그런 권위자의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예수님이 승 이후에 베드로가 예수님이 우리의 주와 구주가 되시는 것을 증거할 때에 뭐라고 말하냐면 세례 요한이 그에 대해서 증거했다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무슨 이야기예요? 너희가 따랐던 너희의 권위자였던 세례 요한도 예수님이 구세주라는 것을 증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세주라는 거죠. 믿으라는 거예요. 바울도 전도 여행을 할 때 그렇게 증거해요. 세례 요한이 바로 예수님 앞서 와서 예수님이 우리의 주와 구주가 되셨다는 것을 증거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을 전도해요. 심지어 난 이십 년 지난 이후에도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을 다녔을 때 에베소로 가는데 그 에베소에서 어떤 사람들을 만나냐면 세례 요한의 세례를 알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요. 그 사람들도 세례 요한의 영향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누구의 세례를 받았느냐? 세례 요한의 세례로라. 세례 요한이 증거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그러니까 그 에베소의 그 사람들도 바울의 전도를 듣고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는, 구원받는 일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발견하는 것은 막강한 증거자를 확보하는 행위예요. 하나님께서 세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는 것을 통해서 세례 요한을 두고 증거자로 삼으시는 거죠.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오게 하셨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주는 두 번째 교훈이에요. 그런데, 그런데도 여전히 우리 안에는 좀 의아함이 좀 남죠. 왜, 왜, 왜 굳이 세례라는 방식을 사용하셨는가? 뭐 세례 안 받고도 그렇게 하실 수 있잖아요. 예수님이 그냥 세례 요한 앞으로만 왔을 때에 그냥 성령이 임하고 하늘로서 음성이 들려도 세례 요한이 야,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로구나 라고 깨달을 수 있었을 텐데 왜 굳이 세례까지 받으셔야 되는가? 죄인이 받아야 되는 세례까지 받으셔야만 하는가? 라고 우리가 여전히 풀리지 않는 의아함이 있어요. 왜 세례인가? 왜 세례인가? 여기서 우리가 발견해야 될 정말 중요한 진리 세 번째를 우리는 목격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님의 세례의 의미는 뭔가? 예수님의 세례의 의미는 뭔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드러내시는 것? 예, 맞아요.
세례 요한을 통해서 증거하게, 증거토록 하시는 것? 예, 그것도 맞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세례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건 뭐냐면, 예수님이 왜 세례를 받으셨는가? 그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세례를 받으셨다는 것, 그것을 알게 하시고자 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세요. 세례 받으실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세례를 받아요. 왜요? 우리 때문에 받으신 거예요. 우리 때문에. 예수님 자신 때문에가 아니라 우리가 받아야 마땅한 세례를 내가 받는다라는 선언이고, 내가 걸어가는 길은 죄인인 너희를 위해서 걸어가는 길이라는 예수님의 선언, 하나님의 선포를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세례예요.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걸어가신 삶은 바로 우리의 삶이에요. 우리의 삶. 히브리서 이 장 십칠 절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러 하심이라. 보세요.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것은 비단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시는 그 사건만을 가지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이것은 비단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순간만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가 범사에, 즉 모든 일에 있어서 우리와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걸어가신 모든 삶은, 모든 순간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이라는 것을 성경이 분명하게 이야기하시는 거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자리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양식은 십자가 위에서만 반짝 이루시고 마는 그런 구원이 아니셨어요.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루신 그 놀라운 구원은 사실은 우리의 모든 삶을 대신 짊어지시는 바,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이라는 거예요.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만 우리를 동일시 아니고 모든 삶에 있어서 우리를 대신하셨고 우리와 하나가 되셨어요. 이것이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이에요.
이 사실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와 평안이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먼저는 하나님의 정말 크고 놀라우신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시는 모습을 보면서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죄인의 자리로 들어가셔서 세례를 받으시는 이 모든 것을 보면서 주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우리는 깨닫게 되는 거죠. 예수님이 무엇 때문에 우리를 당신과 동일시하시는가? 왜 우리의 삶의 자리를 대신하여 들어가시는가? 다른 걸로 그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거 아니겠어요? 이 세상의 모든 영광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하늘 영광 보좌에 계신 분이 무엇이 아쉬워서 우리를 대신해서 죄사함의 세례를 받는, 십자가의 세례를 받는 자리로 들어가세요. 왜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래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의 사랑은 말로만의 고백이 아니에요. 마치 당신이 입고 있는 구명조끼를 사랑하는 아내에게 입혀주면서 정작 자신은 그래서 깊은 바다로 빠지면서 여보 사랑해 하는 그런 거예요. 말로만 사랑해 하면 감흥이 없어요. 그죠? 그런데 자신을 하면서 우리에게 똑똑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너희를 사랑하는지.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말할 때는 목숨을 바쳐서 사랑하시는 게 사랑이에요. 얼마나 놀라운지. 주님의 십자가는 하는 데까지 해보다가 더 이상 안 되니까 마지 못해서 대신 죽으신 그런 죽음이 아니고 처음부터 죽을 작정으로 오셔서 우리의 삶을 사시다가 마침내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세례를 받으시는 그런 십자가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사랑인지. 오늘 이 세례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건 바로 그거예요. 이야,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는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확신함으로 우리가 받은 구원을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요, 그래서요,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너무나도 분명하고 확실한 구원이에요. 왜요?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길을 걸어가셨잖아요. 우리의 모든 삶을 짊어지셨잖아요. 그러므로 여기에 덧붙일 것이 무엇이 있고 우리가 할 것이 무엇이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범사의 모든 일에 있어서 우리의 길을 걸어가시고 마침내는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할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우리가 받은 구원은 너무나도 분명하고 확실해요. 누구든지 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아요. 변함없는 진리예요.
오늘날 어떤 사람들은 여기다 자꾸 뭔가를 좀 덧붙이려고 그래요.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는 이 교리 때문에 사람들이 비도덕적이 되고 무책임한 교인들이 된다고 그렇게 비난하고 손가락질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믿음만으로 안 되고 구원받기 위해서는 뭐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막 생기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받은 구원은 선행을 통해서 그것이 또 하나의 조건이 돼서 받는 그런 구원이 아니에요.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만 거저 주시는 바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이라 하는 것이죠. 로마서 십칠, 일 장 십칠 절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삼 장 이십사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오늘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마땅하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 말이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잘 이해를 못했어요. 근데 그것이 무슨 말이냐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신다는 그런 이야기였어요. 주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것은 우리를 대신해서 세례를 받으시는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그런 의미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모든 일에 이렇게 한 의를 이루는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성경이 이야기하는 바예요. 선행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믿음의 증거로서, 우리의 표시로서 선행의 삶은 필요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만 말미암는 구원의 교리를 양보할 수는 없어요. 우리는 분명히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우리가 받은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만 주시는 구원이고 그 어떤 것으로도 빼앗길 수 없는 분명한 구원이라는 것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선행은요, 구원을 증명하게 내기 위한 또 발버둥으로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발버둥 치다 보면 때때로 그렇게 살지 못할, 못할 때 내가 마치 구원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막 헷갈릴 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의 선행이 아니에요. 우리의 선행은요, 우리가 받은 구원에 대한 감사와 찬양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선행이 돼야 되지, 마치 우리의 구원을 증명해 내는 듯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에 어떤 애씀과 노력으로 어떤 선행의 삶을 살아갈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받은 크고 분명한 확실한 구원에 대한 감사와 감격과 찬양으로 그렇게 선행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왜 우리가 쉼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멍에를 대신 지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우리에게 지어준 멍에는 예수님의 멍에예요. 예수님의 멍에는 뭐예요? 무죄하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멍에잖아요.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바로 그거예요. 거저 주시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통해서, 이 의로움을 통해서 우리는 안식을 누리고 쉼을 얻는 거죠. 모든 짐은 다 맡겨드리세요. 주님이 대신 짊어지셨으니까요. 여러분의 모든 염려와 여러분의 모든 걱정과 근심과 여러분의 모든 죄악까지도 예수님께 다 맡겨드리세요. 주님이 그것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서 세례를 받으셨다니까요. 그것 때문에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하셨어요. 다 내어드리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 대신해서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오늘 이 놀라우신 주님을, 주님 안에서 참된 쉼과 안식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루마니아에서 선교하시는 후배 선교사님이 있어요. 그분이 이제 선교하실 때 대상 중에 누가 있냐면 집시들을 대상으로도 말씀을 전하셔요. 우리는 집시 그러면 뭐 낭만적인 어떤 사람들로 생각을 하는데 실제 유럽에서 집시는 골칫덩어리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유랑 민족이다 보니까 도둑들도 많고 그리고 잘 씻지도 않고 문제만 일으키는 그런 사람들로 인식이 돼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선교하려고 루마니아로 가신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이분이 이 집시 마을에 가셨어요. 그래서 인사를 하면서 사람들 만날 때마다 이 악수를 하면서 다녔답니다. 그런데 이제 악수를 하고 집에 왔는데 그만 얼굴에 피부병이 생겼대요. 얼마나 집시들이 안 씻었는지 그냥 이 피부병이 들어가가지고 좀 고역을 좀 치렀다고 하더라고요. 위생이 안 좋다, 동네 위생이 안 좋아가지고 그 마을 갈 때마다 피부병이 생긴다든지 설사병이 생긴다든지 그런데요. 그런데 이제 집 근처에서, 집시 마을이 아니고 집 근처에서 그 집시 친구를 만났대요.
그러니까 집시 친구를 만나서 악수를 해야 되는데 좀 움찔하더라는 거예요. 스스로. 야, 이거 또 악수했다가 또 피부병 생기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이 딱 들면서 손을 내밀기 주저하더라는 자신의 모습을 페이스북에 글로 올렸더라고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게 우리의 모습. 저 사람에게 옮을까 봐, 저 사람을, 저 사람에게 악수하기도 꺼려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길을 걸어가신 거예요. 그 정도뿐만 아니라 아예 우리의 자리까지 대신 가셔서 우리의 삶을 대신 살아내시는 주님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돼요. 주님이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와 모든 고통과 모든 아픔과 모든 모욕까지도 대신 다 짊어지시고 묵묵하게 그 길을 걸어가세요. 그것이 오늘 주님께서 받으신 세례의 의미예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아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우리 대신해서 우리의 삶을 걸어가신 주님을 만나시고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시고 항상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위로를 받으시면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쁨의 길을 걸어가시고 평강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